안녕하세요. 이곳은 가수 이찬원님의 소식을 공유하고 찬원님을 함께 응원하는 Chanddo News 채널입니다. 이찬원님이 친화력 좋을 것 같은 스타 설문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이돌 차트에서 지난 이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진행된 투표로 총 사만 천백십오 표 중 이찬원님이 구천팔백오십오 표를 획득해 일 위에 뽑혔습니다. 이찬원님의 뒤를 이어 여자 아이돌의 미연이 이 위에 올랐고 김재환이 삼 위를 차지했으며 영탁이 삼천구백구십육 표로 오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찬원과 영탁 외에는 모두 아이돌 가수들이 선정됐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에서 막내 쪽에 속합니다. 실생활에서는 형들에게는 살가운 동생으로 다가서면서도 예의 바르다는 칭찬을 들을 정도로 형들에게 깍듯하며 또한 막내 정동원을 친동생처럼 살뜰하게 챙기는 모습이 포착되어 훈훈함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임영웅을 질투하는 캐릭터를 연출해 웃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전지적 참견 시점 촬영 때 임영웅의 광고 촬영장을 찾아 광고를 왜 이렇게 많이 찍냐며 툴툴거리며 남자들끼리 특유의 톰과 제리 케미를 뽐내기도 했었고, 시월 십사일 방영된 뽕숭아학당에서는 에프포와의 농담들을 통해 그들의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시작하여 현재까지 지나온 시간을 통해 우정이 얼마나 깊이 쌓였는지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설문조사의 결과는 아이돌 차트 폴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계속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내용의 투표도 아이돌 차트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 하실 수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현재는 십일월 생일자 십육 강전 투표를 진행 중이며 오늘은 이찬원님과 비투비 임현혁과 격돌 중으로 현재 이찬원님이 구십팔 퍼센트의 득표율을 보이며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이돌 차트 투표하시는 방법은 조만간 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Chanddo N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